난 칠성의 천권 응광이야. 나와 거래할래? 내 호위무사가 되어줘. 그럼 난 네게 리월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기술을 가르쳐줄게. 소생 행추라 하옵니다. 무수한 책의 바다를 헤매는 책벌레죠. 뛰어난 재능은 없으나 최선을 다해 당신을 돕겠습니다. 어, 모처럼 느끼한 대사를 해봤는데 <laughs> 나쁘지 않군.
난 리월 칠성의 옥형 각청이라고 해. 변혁의 시대가 다가왔어. 이제 천년을 이어온 질서가 곧 바뀔 거야. 이 역사적인 순간을 나와 함께 보지 않을래? 전 노엘이라고 해요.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메이드죠. 오늘부터 당신과 함께 모험을 떠날 거예요. 곤란하거나 귀찮은 일이 생겨도 걱정 마세요. 제가 최선을 다해 해결해 드릴게요. 네, 지금도 가능하답니다.
난 리월에서 온 요리사 향릉이야. 다양한, 다양한 요리가 내 특기지. 아휴, 연습을 많이 했는데도 이렇게 긴장되네. <laughs> 바바라 깜짝 등장. 치료는 제게 맡기세요. 실망시켜드리지 않을 거예요.
난 치치, 강시야. 어, 또 무슨 말을 하려고 했지?
취재하러 다닐 때마다 그렇게 마음 약해지면 이 일 못해. 이거 진짜 아무것도 아니야. 더한 거 많어. 벌써 이러면 나중에 어떻게 하려고 그래?
새로운 계약. 좋아. 아직 휴가 기간이지만 함께 가주지. 계약서에 무슨 이름으로 서명해야 하지? 이름이 여러 개인데. 휴가 기간이라면 난 종려야.
이건 바람신의 권속의 힘인가? 하지만 난 이미 바람 사신수가 아닌 것을.
안녕. 이 당주님한테 무슨 볼일이야? 응? 몰랐어. 왕생당의 칠십칠 대 당주가 바로 나, 호두라고. 하지만 혈색도 좋고 건강한 걸 보니 왕생당 일로 온 건 아닌가 보네. 그렇지?
꿈을 꾸고 이루는 건 나야. 그 새끼들은 몰라. 이제 도망 안 가. 입 다문 채 죽기보단 정면으로 붙어보겠어. 대충 그렇다 치고 이만 쪽내자.